네, LA 한인사회 내에 있는 LA 한인상공회의소, 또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LA 협의회, 흔히 평통이라고 부릅니다. 그동안에는 한인사회의 소통이 아주 부족했다는 비판이 많았습니다. 올해부터는 한인사회의 봉사단체로 열심히 일해보겠다고 시무식에서 약속했습니다. 믿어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들만의 친목 모임이 아닌 한인사회 주요 단체로서 역할에 충실하겠다. LA 한인상공회의소가 새해에는 한인사회와의 적극적인 소통을 다짐했습니다. 한인상공인들과의 상생과 협력은 물론 봉사단체로서의 임무를 다하겠다는 겁니다. 우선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다운타운 의류업체들이 재기할 수 있도록 주도적으로 도움을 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제가 43대를 시작하면서 화합과 상생을 모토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 목적 자체가 우리가 함께하자. 정말 한인타운의 모든 경제인들이 또 모든 한인 사회가 같이 하면서 이 어려운 경제 환경을 극복해 나가자는 그런 의미에서.
이름만 있는 단체라는 지적도 많았던 LA 평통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평통 LA는 오늘 열린 시무식에서 활동으로 평가받는 단체로 거듭 태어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 정부의 통일 정책을 널리 알리는데 한인 사회와의 소통을 우선시하겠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강사가 왔거나 또는 세미나를 이렇게 저희들끼리 모여서 잔치였습니다. 그러나 2020년도는 작년에 저희가 발표했듯이 이제 커뮤니티와 함께하는, 그리고 여러 시민단체와 연대해서 같이 활동하고.
한인상공회의소와 민주평통 LA. 단순한 다짐에서 끝날지 실질적인 활동으로 이어질지는 그들의 또 다른 몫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